양자역학과 관찰자의 의미. 양자역학에서는 관찰자가 꼭 인간인 나를 뜻하지 않아요. 여기서 말하는 관찰자 observer는 의식 있는 존재가 아니라 양자 상태를 바꾸는 상호작용의 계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전자가 두 갈래로 가는 이중 슬릿 실험을 보면 사람이 직접 보지 않아도 측정 장치가 전자의 경로를 기록하는 순간 파동성은 사라지고 입자성으로 바뀌어요. 즉, 관찰자는 측정 장치일 수도 있다는 거죠. 정리하면 우리가 세상을 본다기보다 세상이 서로를 관찰하며 형태를 만들어간다고 할 수 있어요. 관찰자가 꼭 나의 의식일 필요는 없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도록 만드는 관계나 상호작용 자체가 관찰의 주체가 되기도 합니다. 이 개념은 명리나 기수련과도 비슷해요. 나라는 중심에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와 세상의 관계, 그 사이의 흐름 기운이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이니까요. 양자역학의 중첩과 얽힘. 모든 가능성은 연결되어 있다. 양자역학에서는 입자 하나가 한 가지 상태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관찰되기 전까지는 여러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하는데 이것을 중첩 superposition이라고 합니다. 즉, 있다와 없다, 이곳과 저곳이 동시에 열려있는 상태예요. 하지만 관찰이 일어나는 순간 수많은 가능성 중 하나가 현실로 결정됩니다. 이때 관찰자는 단순히 보는 존재가 아니라 현실을 선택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얽힘 entanglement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두 입자가 서로 연결되어 있을 때 한쪽의 변화가 즉시 다른 쪽에도 영향을 줍니다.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그 연결은 유지돼요. 이건 우리가 관계 속에서 서로의 마음이 통하거나 같은 생각을 떠올릴 때와도 닮아 있습니다. 결국 중첩은 무한한 가능성의 상태이고 얽힘은 그 가능성이 관계를 통해 연결되는 방식이에요. 이 두 개념은 우리가 세상과 맺는 관계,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현실로 이어지는 흐름을 이해하는 데 깊은 통찰을 줍니다. 세상은 따로 떨어져 있는 입자들의 모임이 아니라 서로 얽히고 관찰되는 관계의 그물망이다.